안녕하세요. 유기년 띵여사예요. 만나서 반가워요. 반가 반가. <laughs> 오늘은 어, 하늘의 별 스타. <laughs> 어, 외갓집에 있었던 그 마당, 마당에서 쳐다본 그 수많은 별, 그 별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하려고 그래요. 다들 추억이 별에 대해서는 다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별 얘기를 할 겁니다요. 어, 예전에 우리 산골짜기에 외갓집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외갓집에는 노 할아버지가 계셨어요. 그 누구냐 하면은 우리 외할머니의 시아버지세요. 근데 완전히 꼬부라지고 그냥 빼빼 마르시는 그 노할아버지가 계셨는데, 우리 외할머니는 스물아홉에 혼자 되셔가지고 가부시죠. 하여튼 시아버지하고 사셨던 거예요. 근데 그 할아버지는 항상 거기에 그 초가집이었거든요. 그 마루 건넌방에 계셨는데 그 마루에 앉으셔가지고 곰방대, 긴 곰방대에 그 옛날 담배 왜 이렇게 이렇게 부셔가지고 집어넣는 거 있잖아요. 그 담배 부셔서 집어넣어가지고 맨날 그 담배를 이렇게 빨고 계셨어요. 그렇게 담배를 피고 계셨는데 또 뭐를 하냐 하면 담배 안 피면은 그 마루에서 짚신을 만들고 계셨어요. 아, 이게 언제적 짚신이야. 근데 그 시대에 그때만 다 거의 다 아마 고무신으로 바꿔 신고 검정 고무신, 흰 고무신 이렇게 바꿔 신을 때인데, 하여튼 그 할배는 항상 그 짚신을 신으셨어요. 그러면 이제 맨날 짚신을 만들고 아마 마지막 세대일 것 같아요. 그 짚신을 끝까지 신고도 신다가 돌아가셨거든요. 비 오는 날도 짚신을 신고 다니셨어요. <laughs> 근데 그분이 항상 그 마루에 계셨는데 언제 밑으로 내려오냐 하면은 몸이 막 힘드셨는데 저녁에 해가 질 때 이제 깜깜해지잖아요. 그때쯤 되면 저희가 이제 놀러 가면 엄청 이뻐라 했거든요. 내려오셔가지고 마당에 모깃불을 피우세요. 그러면 그 왜 쌀 껍데기 앙지라 그랬거든요. 저희는 그 앙지를 얘다가 불을 지피고 또 마른 그 쑥을 위에다 올려놔요. 그러면 이게 향기가, 쑥 향기가 확 나면서 연기도 되게 그 좋은 냄새가 나요. 그래갖고 모기를 쫓는 거지. 모기들이 있으니까 여름이라. 이제 그게 그 할아버지는 이제 이렇게 온 증손주를 위해서 이렇게 그 사랑의 방법이었던 것 같아. 또 뭐를 하시냐 하면은 멍석. 멍석이라고 왜 마당에 깔아가지고 이제 곡식도 말리고 막 이랬던 멍석이 있잖아요. 그 멍석을 말아놨던 거를 저녁만 되면은 그 증손주들을 위해서 내려오셔가지고 멍석을 막 이렇게 쭉 펴주셔. 근데 <laughs> 할아버지의 특징이 뭐냐? 이게 이렇게 마루에서 내려오시잖아요. 그러면 짚신이 여기 있어. 그러면 그 짚신을 바로 이렇게 발을 끼워야 되잖아요. 근데 바로 안 끼고 항상 이렇게 한 바퀴를 이렇게 돈 다음에 발이 새카매진 상태에서 이렇게 짚신을 발을 끼세요. <laughs> 제가 그러지 말라고 막 잔소리를 해도 아, 항상 그렇게 하셨던 생각이 나요. 그래갖고 그 멍석을 이렇게 펴면 우리가 거기서 막 놀면서 막 술래잡기 하고 밤중에 막 뛰어다니고 이러면 그 툇마루에 앉으셔서 이러고 쳐다보면서 그 흐뭇하게 쳐다보면서 되게 좋아하셨거든요. 아, 그래서 엄청 예뻐했던 것 같은데 이제 놀다 보면은 할머니가 옥수수를 쪄갖고 오세요. 그러면 옥수수가 옛날에 그 우리가 전라도 아니야 저 강원도 이런 데 왜 큰 옥수수 있잖아요. 우리 옛날엔 그런 옥수수가 아니고 조그만 옥수수예요. 그게 검정도 막 이렇게 박혀지고 갈색도 박혀져 있고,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뭐 벌레가 먹었는지 그냥 이빨도 빠지고 막 이런 옥수수 있잖아요. 그런 옥수수 한가득 이제 쪄갖고 오시고, 감자를 쪄갖고 오시는데 감자가 이렇게 하얀 옛, 요즘의 감자 그게 아니고 이게 검정 자주색 감자 같은 거 있잖아요. 조그만 거 떼글떼글한 게 생겼어요. 그 돼지 감자라 그랬나 우리가 그랬던 것 같아. 그 감자를 이제 쪄갖고 갖고 오세요. 그러면 이제 그거를 먹고 놀고, 수박? 수박은 어떤 날 진짜 운 좋은 날 수박이 있었어요. 수박은 많이 저희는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가끔씩 먹었던 것 같아요. 하여튼 거기서 막 먹고 떠들고 놀고 그러면 이제 그 옆집 친척네 오빠 동생도 이렇게 쭈루룩 와 있었거든요. 그러면 저희, 저희가 누워서 이제 이렇게 하늘을 쳐다본다. 전부 다 요거 쳐다보면 아, 별이 그냥 무수하게 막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하면서 엄청 많잖아요. 그게. 아, 진짜로 이쁜 그 별들이 있으면 누군가가 야, 우리 북두칠성 찾아보자 그러면은 막 북두칠성 찾으면 그 별이 일곱 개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국자처럼 생겼잖아요. 그 북두칠성 찾고 저기 있다 그러고 또 북극성 찾자 학교에서 다 배웠으니까 제일 반짝이는 그 주임 별 스타죠. 최고의 스타 북극성이 거기에 딱 이렇게 있어요. 특별히 거기서 진짜 멀리서 반짝반짝 그거는 빛이 틀려요. 엄청 반짝거리고 하여튼 그랬어요. 그, 그게 있고, 그러고 난 뒤에 저 멀리에 그냥 모래사장처럼 막 생긴 그냥 하얀 게 있었는데 그게, 그게 은하수죠. 선생님이 은하수라 그러셨거든요. 그러면 그 은하수는 별들이 무지 많고 멀리 있고 하여튼 그랬던 많이 모여있는 그 별들이 은하수라고 선생님이 그러셨거든요. 하여튼 그렇고 또 이제 이러고서 막 놀고 있으면 어느 순간에 저 멀리서 별똥별이 퓨 하고 떨어져서 띵 하고 없어지잖아요. 또 저 멀리서 하나 띵 하고 떨어져가지고 퓨 하고 없어지고, 그러면 와, 별똥별이다 그래가지고 소원 빌자 그래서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막 이런 소원 막 빌었는데, 아, 별똥별 그 이후에 본 기억이 <laughs> 없는 것 같아요. 아, 그리운 별똥별. 하여튼 거기에서 진짜 어쩌다 보면 멀리 이렇게 달도, 달도 이렇게 있고, 참, 참 좋은 밤이었던 것 같아요. 하여튼 그 기억이 있고, 그 이제 여기 밑에는 또 무슨 밑에도 별이 있었어요. 무슨 별이 있었냐면 반딧불. <laughs> 반딧불. 아, 반딧불 진짜 이쁘잖아요. 우리 놀고 있으면 반딧불이 요렇게 뿅 와가지고 반짝 또 요렇게 와서 반짝. 그 반딧불은 빨리 안 가요. 천천히 가면서 반짝도 반짝도 빨리 빨리 반짝하는 게 아니고 반짝 반짝 요렇게 <laughs> 아시죠? 그런데다가 그 반딧불 잡아가지고 여기다 딱 놓으면 이 꼬리에서 불빛이 나가지고 반짝 반짝 이렇게 날아가지도 않고 그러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날려주면 날아가거든요. 아, 진짜 좋은 밤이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 반딧불. 근데 요즘에 여행 가면 그 어디 전라도인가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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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가면 그 반딧불 하는 데가 있대요. 여행지가. 언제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. 꼭 가볼 거예요. 그 별 무수히 쏟아지는 그 저기도 한번 가보고. 하여튼 그러고 놀고 있으면 저 이제 자자 그러는데 그때쯤 되면은 이렇게 개들도 왜 멀리서 보면 개들이 동네 개들이 콩콩 짖는 소리가 이렇게 들리잖아요. 그러고 있다 보면 할머니가 이제 자야지 자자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다 자야지 그러면 가서 개울가 가서 목욕하고 와라 더우니까 그러면 밤중에 막 꼼꼼한데 목욕하러 가는 거야. 그 개울가 항상 놀던 데니까 막 가가지고는 장난쳐가면서 물 막 끼얹고 하면은 시원하잖아요. 그 시원한 상태로 이제 막 들어와가지고 할머니가 깔아준 거기 해가지고 이불에 하여튼 잤던 아, 그 외갓집에 그 밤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. 오늘은 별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. 여러분도 다 기억에 하여튼 그 반딧불도 다 추억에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좀 얘기가 재미있었나 모르겠어요. <laughs> 다음에 또 좋은 얘기 가지고 오겠습니다. I love you. 감사합니다.